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네, 명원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명원다육의 이쁜 아이들을 또 영상에 찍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아이들은 또 이쁜 아이들이 또 너무너무 많고요. 새로 들어온 아이도 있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있고 오늘도 20% 세일을 해서 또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와, 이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죠? 네, 명원다육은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색깔도 이쁘고, 네, 잘 묵어가지고요. 색깔도 이쁘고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볼게요. 명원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뭐죠? <laughs> 누다죠. 누다가 아주 딸딸 묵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완전 목지라가 된 이런 누다가 있습니다. 오, 아주 젤리로 아주 잘 묵은 아이인데요. 이렇게 젤리기가 있는 이런 누다를 오늘 18,000원에 대한 20%를 해드립니다. 예, 요렇게 생겼는데 너무너무 괜찮죠. 20%면 3,600원이 빠졌죠. 네, 3,600원이 빠졌습니다. 그러면 한 4,000 얼마 될 것 같아요. 오, 네, 여기는 또, 아메치스입니다. 오, 너무너무 사이즈가 좋고요. 오, 너무너무 이쁜 엄청 묵은 아이입니다. 와, 목대가 이렇게 꿀목대가 있습니다. 저 안에 목대 보이시죠? 네, 요 아이는 3만원에 대한 20% 해드리면요, 24,000원 됩니다. 네, 요렇게 멋있어요. 오, 진짜 멋있는 아이죠. 아메치스라든가 이런 아이들 우리 다육맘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요런 아이들입니다. 목대도 꿀목대인데다가 너무너무 색깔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죠. 아메치스가. 네, 아메치스가 너무너무 이쁜 색깔, 이런 아이는 잘 없어요. <laughs> 네, 여름에 이쁜 것 같아요. 이 아메치스는. 네, 이렇게 목대 좋은 아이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휴밀리스입니다. 휴밀리스. 휴밀리스가 아주 맑은 톤으로 바뀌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지금 노랗게 익었죠. 노란 다음에는 핑크로 바뀝니다. 네, 요런 휴밀리스가 있고요. 가격은 3만원에 대한 20%를 해드립니다. 3만원에 20%면 24,000원 될 것 같아요. 네, 요런 아이들 24,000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엄청 머리두수도 많고 무겁습니다. 묵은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묵은 아이들 한번 품어보시고요. 와, 이거 뭔가요? 이거 까만 아이가 군생으로 있는데, 네, 머리두수도 엄청 많은 요런 아이들은 좀 몸값이 하죠. 와, 예, 멋있네요. 완전 군생이에요. 모주 가운데 있고 삥 둘러 자구가 달렸네요. 머리 이름표가 없네요. 한번 궁금하신 분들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 아이가 또 펑킨이죠. 펑킨. 와, 이렇게 노랗게 아주 물이 들었습니다. 묵은 티가 나죠. 네, 묵어야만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투명해지면서 노래지더라고요. 네, 요렇게 생겼는데요. 목대도 있어요. 요 밑에 목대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요런 아이들. 네, 가격은, 네, 요 아이가 가격이, 네, 얼마일까요? 5만원인데 세일을 해드립니다. 20%. 5만원에 20% 세일하면 4만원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네, 펑킨입니다. 펑킨, 묵은 아이고요. 네, 사이즈는 한 20cm 넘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칼리버입니다. 칼리버. 네, 칼리버가 이렇게 있습니다. 12,000원입니다. 칼리버는 12,000원이고, 와, 이거 몰로 샤넬 너무 이쁜데요. 몰로 샤넬. <gasps> 와, 사이즈가 엄청 좋은 몰로 샤넬입니다. 네, 이 아이는 가격이 몰로 샤넬은 18,000원이라고 합니다. 18,000원. 와, 엄청 착하네요. 18,000원에 20%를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이 아이가 젤리 후레쉬입니다. 젤리 후레쉬. 와, 이쁘죠? <gasps> 젤리 후레쉬. 생장점이 완전히 빨갛게 젤리가 됐습니다. 네, 완전 젤리가 되는 이런 젤리 후레쉬가 있고요. 가격표가 어디 있을까요? 네, 18,000원에 대한 20% 해드립니다. 네, 이런 젤리 후레쉬가 있고요. 네, 이런 멀로도 있습니다. 오렌지 멀로, 완전 묵둥이 오렌지 멀로입니다, 여기. 네, 오, 묵어가지고요. 분도 엄청 이쁘게 올렸습니다. 네, 완전히 이렇게 묵은 아이가요, 18,000원에 나왔습니다. 거기에서 20% 하면 3,600원이 빠죠. 한번 품어보시고요. 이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죠? <gasps> 와, 여기는 뭘까요? 플로리 DT 같아요. 다미너스티? 다미너스티라고 합니다. 오, 이런 아이가 있고. 네, 다미너스티는 25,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네, 또 여기 또 벤바디스입니다. 엄청 큰 대품에 벤바디스가 이렇게 있죠. 네, 오, 너무너무 이쁜 벤바디스. 이런 대품 군생은, 와, 잘 귀한 아이죠. 이렇게 대품 엄청 귀한 아이입니다. 네, 요 밑에 자구들을 엄청 달고 있어가지고, 저쪽에 상인분들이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죠. 이런 벤바는, <gasps> 머리 두수 엄청 많습니다. 네, 이런 벤바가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가격은 10만원이라고 합니다. 가격 10만원에 20% 하면 8만원 됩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오, 온슬로우가 아주 대품입니다. 온슬로우. 큰 대품 온슬로우입니다. 와. 네, 얼굴도 엄청 큼직큼직 해가지고요. 이런 아이들은 자구를 또 금방 달죠. 얼굴이 크면 금방 자구를 달더라고요. 네, 이런 온슬로우가 있는데요. 사이즈가 이렇게 나옵니다. 한 20, 한 5cm 가량 되는 것 같아요. 25cm. 이런 온슬로우는 25cm 가량 되는 이런 온슬로우는 6만원이라고 합니다. 6만원에 세일 받으시면 한 48,000원이 됩니다. 이렇게 온슬로우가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와, 이런 아이들도요. 엄청 색깔 이쁘게 물이 들었죠. 엄청 오래됐나 봅니다. 여기는 아가보이데스라고 하는데요. 와, 군생으로 이렇게 이쁜 색을 내고 있습니다. 네, 아가보이데스 군생, 이 아이는 3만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3만원. 네, 3만원인데요. 세일 받으시면 24,000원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브래들리도 있습니다. 브래들리. 네, 이렇게, 오, 색깔이 너무너무 이쁘죠. 네, 브래들리 색깔이 너무 이뻐요. 오, 이쁘죠. 이런 아이도 가격이 얼마일까요? 아, 3만원입니다. 네, 세일 받으시면 24,000원이 되는 거고요. 네, 이렇게 창들도 있고요. 창들도 엄청 많죠. 네, 이렇게 창들이 있고. 네. 요 레드탄도 너무너무 오래 묵어가지고요. 오, 진짜 이쁘죠. 완전 짱짱합니다. 짱짱한 레드탄입니다. 얼굴 두수는 3두씩 이렇게 돼 있는데요. 거기에서 자구를 또 달았습니다. 요 아이는 얼굴이 2두인데요. 자구를 요 밑에서 엄청 올리고 있고요. 여기도 자구를 엄청 올리고 있죠. 네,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와, 너무너무 이뻐요. 오, 여기 자구 엄청 나오죠. 여기. 네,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있는, 와, 이쪽에도 엄청 달렸죠. 네, 이런 레드탄이 있고요. 가격이, 네, 45,000원이라고 합니다. 45,000원. 요런 아이는 45,000원에서 20% 해드립니다. 네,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는 녹영입니다. 녹영. 오, 녹영이 엄청 밥이 풍성한 이런 녹영이 있습니다. 가격이 15,000원인데요. 오, 세일을 또 해드린다고 합니다. 이런, 오, 이렇게 늘어지는 수형으로 아주 행인으로 걸어놓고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행인거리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렇게 행인으로 걸어놓고, 네, 기르시면 계속 이렇게 늘어지는 수형으로, 멋있는 수형으로, 네, 늘어지는 수형으로 될 것 같아요. 머리수가 엄청 이렇게 수북합니다. 네, 엄청 건강해 보이고요. 알갱이도 엄청 큼직큼직한 것 같아요.
오, 녹용 알갱이. 강낭콩 알갱이처럼 엄청 큼직큼직한 이런 아이. 오, 수북하죠. 아주 빼곡하게 꽉 차 있습니다. 예, 이런 아이들 오늘 15,000원인데 세일을 또 해드린다고 합니다. 예, 20% 해서 12,000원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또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는 올리브입니다. 네, 올리브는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죠? <laughs> 네, 오, 여기 묵은 아이고요. 이렇게 꽃송이가 아주 짤막해졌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예, 이렇게 묵은 아이라서 웃자란 면도 없고요. 이렇게, 예, 층이 촘촘하게 올라갔습니다. 예, 이 아이는 지금은 초록하지만, 예, 물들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오, 자연 군생이에요. 우와. 예, 자연 군생으로 된 것 같습니다. 네, 요런 올리브가 있고요. 머리 두수는 얼굴마다, 포트마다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데요. 대략적으로 한 6두 되는 것 같아요. 6두에서 4두에서 6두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아이들 오늘 18,000원에 20% 해드립니다. 예, 요렇게 얼굴이 5두고요. 이 아이는. 예, 여기는 더 많죠. 네, 더 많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네, 올리브가 18,000원에 있고요. 요 아이가 그라노비아 기간티아라고 합니다. 네, 그라노비아 기간티아라는 아이인데 엄청 이쁘게 생겼습니다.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와, <laughs> 완전 조화같이 보입니다. 조화. 예, 이렇게 생겼는데요. 싹 입을 오므리고 잠을 자고 있는 것 같죠? 네, 이런 기간티아는 2만원에 대한 20% 해드립니다. 네, 2만원에 20% 해드리고요. <gasps> 와, 여기가 폴리린제아나 같이 보이죠? 네, 폴리린제아나는 18,000원에 20% 해드립니다. 엄청 이게 무거워가지고요. 잎장도 짤막해졌고 이 라인을 빨갛게 이렇게 그렸습니다. 얼굴 두수도 꽤 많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 가격은 18,000원에 20%를 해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 아이가 에그리원이죠. 에그리원. 엄청 묵은 아이입니다. 에그리원. 목대가 이렇게 꿀목대로 있는 에그리원이 있고요. 가격은 25,000원인데 세일 받으시면 한 20,000원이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묵둥이 이런 아이입니다. 와, 예, 꿀목대 자연군생입니다. 이런 아이들. 예, 20,000원에 20% 해드립니다. 아, 25,000원에 20% 해드립니다. 25,000원에 20% 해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오, 이쁜 아이들이 엄청 많습니다. 잘 찾아보면요, 이쁜 뭐죠? 보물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와, 여기는 뭘까요? 와, 네, 요런 아이도 있는데 이름표가 없네요.
완전히 묵었어요. 묵었어. 이렇게 묵은 아이가 있고요. 네, 여기는 올펫도 있네요. 올펫. 오, 분을 엄청 뽀사시 바르고 있는 올펫이 있고, 또 여기 시집가는 처녀도 하나 있네요. 와, 시집가는 처녀가 수영이 너무 멋있어요. 네, 시집가는 처녀 수영 보세요. 와, 너무 멋있죠? 네. 와, 라인은 또 빨갛게 입술 라인을 그리고 있고, 네, 가격은 15,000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시집가는 처녀가 멋진 수영으로 있고요. 요 백봉도 엄청 오래 묵은 티가 납니다. 네, 백봉. 요런 아이가, 묵은 아이가 있습니다. 가격은 7,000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7,000원에서 20% 하면 또 세일이 되죠. 와, 착하게 됩니다. 네, 희성도 있습니다. 희성금. 희성금은 9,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런 아이들 9,000원에 20% 세일하면요. 얼마일까요? 1,800원이 빠습니다. 그러면 7,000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와. 네. 또 미인 종류들도 여기 있고요. 미인 종류. 네, 저쪽으로 가볼게요. 네, 여기는 금 아이들을 한번 또 찍어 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라즈아가 금이죠. 엄청 이쁘게 이렇게 장미 꽃잎처럼 생긴 라즈아가 금입니다. 오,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요렇게 금도 잘 들어있죠. 엄청 금도 잘 들어있는 이런 라즈아가 금을 오늘 가격이 엄청 착하게 나왔더라고요. 네, 이 아이 가격이 12,000원인데요. 세일 받으시면 10,000원 밑으로 내려갑니다. 네, 요런 아이들 한번 품어보시고요. 라즈아가 금입니다. 네, 요 아이가 또 로즈베이죠. 보조개가 이쁜 아이인데요. 요렇게 보조개도 이쁘고요. 빌게이츠랑 살짝 닮았습니다. 요렇게 색깔도 이쁘죠. 자구도 하나씩 달려있는 것 같아요. 네, 요런 로즈베이가 있고요. 가격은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에 또 세일하면요. 거기에서 또 8,000원 내려가죠. 네, 이렇게 로즈베이가 묵은 아이가 있고요. 네, 요 아이가 마가렛 금입니다. 마가렛 금. 오, 마가렛 금이요. 이렇게 봉긋하게 입을 오므리고 너무너무 이쁘게 하고 있는 이런 마가렛 금. 얼굴 두수는 거의 한 5두에서 4두에서 5두인 것 같아요. 네, 이런 마가렛 금이 있고요. 가격은 9,000원이라고 돼 있습니다. 거기에서 20% 하면 또 내려갑니다. 와, 착해졌네요. 네, 마가렛 금이 있고, 요 아이가, 와, 이쁘죠? 요 아이가, 핑크베라 금입니다. 핑크베라 금. 엄청 이쁘게 생겼죠? 네, 핑크베라 금. 이 금기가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핑크베라 금. 네, 요런 아이들 가격은, 핑크베라 금은 가격이 18,000원에 대한 20%를 해드립니다. 얼굴 두수는 이렇게 많아요. 얼굴 두수 이렇게 많고요. 오, 요런 아이들 얼굴이 한 5두, 5두도 있고, 이런 아이는 4두네요. 여기도 4두고. 네. 이렇게 얼굴 두수가 약간씩 포트마다 다르긴 해도 너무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가 핑크베라 금입니다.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이 많네요, 여기가. 네, 요 아이가 고사온 금이죠. 고사온 금. 미니 고사온 금이라고 합니다. 엄청 금기도 잘 들어있는 미니 고사온 금입니다. 이렇게 있는데요. 네, 요 아이들은 가격이 얼마일까요? 네, 요런 아이들은 미니 고사온 금이 가격이 25,000원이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세일 받으시면 2만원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다 금이 다 잘 들어있죠. 네, 엄청 이뻐요. 네, 이 아이가 골드윈 금입니다. 골드윈 금. 와, 이렇게 빼곡하게 얼굴이 많이 들어있는 골드윈 금입니다. 이 골드, 이 아이가 젤리끼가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엄청 색깔이 진하죠. 네, 젤리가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생장점이 완전 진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또 날카로운 앙칼진 손톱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너무 매력 있습니다. 이 아이. 예, 골드윈 금은 가격이 2만원이고요. 세일 받으시면 한 16,000원 될 것 같아요. 네, 요 아이가 또 라울금이 한 개 남았네요. 라울금. 이렇게 이쁜 수형으로 멋있게 잘 달궈진, 예, 요 라울금이 한 개 있습니다. 예, 요 아이는 25,000원에 해드립니다. 25,000원. 25,000원에 해드립니다. 세일 받으시면 한 2만원 될 것 같아요. 네, 요 아이가 또 머니메이커 금이죠. 네, 머니메이커 금이 또 있고. 와, 완전히 무거워가지고요. 색깔이 아주 노랗게 황금빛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오, 이렇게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네, 오래 묵은 아이라서요. 네, 요 아이는 18,000원에 20% 해드립니다. 18,000원에 20% 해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또 원종 자라고사 철화입니다. 원종 자라고사 철화. 네, 잘 없는 귀한 아이죠. 네, 요렇게 아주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요 15cm 보트, 14cm 보트인데요. 꽉 차고 넘쳤습니다. 네, 요런 원종 자라고사 철화. 요 아이는 가격표가 3만원에 대한 20% 해드립니다. 3만원에 20%면 2만 4천원 되나요? 네, 24,000원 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 너무 풍성하고 좋습니다. 원종 자라고사 철화고요. 네, 여기는 흑법사 철화입니다. 흑법사 철화. 네, 요렇게 15,000원에 대한 20%를 해드립니다. 15,000원입니다. 이런 아이들 흑법사 철화. 네, 색깔이 너무 이쁘죠? 네, 흑법사 철화가 이렇게 있고요. 15,000원에 대한 20% 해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또 이렇게 피코키 철화죠. 오, 너무너무 큼직한 사이즈네요. 와, 목지라가 돼 있고요. 완전히 통판입니다. 네, 요런 아이는 가격이 3만원에 20% 해드립니다. 네, 요런 피코키 철화가 있고요. 두 개 있습니다. 네, 이 피코키 철화는 네, 요 아이도 3만원에 20% 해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미인경 철화입니다. 미인경 철화. 오, 좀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는 미인경 철화입니다. 이 생얼도 있고요. 요렇게 뒷부분에는 철화입니다. 네, 요 아이는 만 얼마였죠? 이름표가 35,000원에 대한 20% 해드립니다. 네, 35,000원에 20% 해드리고요. 두 개 있습니다. 여기 또 한엽 송록철화입니다. 한엽 송록철화. 와, 아주 동글동글한 한엽 송록철화는 25,000원에 대한 20% 해드립니다. 25,000원. 그러면 한 20,000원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 20,000원이면 품을 수가 있습니다. 한엽 송록철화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핑크 마녀입니다. 핑크 마녀가 다 시집을 갔고요. 이제 두 개, 25,000원짜리 아이는 두 개 남았습니다. 이 아이가 25,000원짜리인데요. 목대도 이렇게 좋고 얼굴 머리두수도 엄청 많습니다. 예, 핑크 마녀 이 아이 군생으로 돼 있는 이 아이는 오늘 원래 30,000원인데 세일을 해서 25,000원으로 해드립니다. 네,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25,000원에 아주 풍성한 얼굴을 달고 있는 요 아이가 25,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20,000원에 드립니다. 요 아이는 20,000원인데요. 요 아이도 엄청 머리두수도 많고 목대도 아주 건강해 보이고, 네, 요렇게 생긴 핑크 마녀 20,000원에 괜찮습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요렇게 괜찮죠? 이런 아이들 20,000원이고요. 포트 자체만도 아주 큼직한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지금 뿌리를 안착이 됐을 수도 있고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네, 데려가서 가지고 분갈이 딱 해놓으면 또 뿌리가 자동으로 싹 내립니다. 네, 이 아이 25,000원, 이 아이는 20,000원. 네, 이 아이는 흑동 백금입니다. 흑동 백금인데요. 엄청 색깔이 오묘한 색을 내고 있습니다. 약간 백금이라서 하얗게 이렇게 핑크색하고 하얀색하고 이렇게 섞여 있는 게 너무 오묘한 색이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얼굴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진짜 색깔이 좀 특이하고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 두수도 많고 목대도 아주 꿀목대로 있습니다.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고요. 네, 지금 열심히 뿌리를 내리고 있어가지고 하엽은 많이 내리네요. <laughs> 하엽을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고 지금 뿌리 안착이 아직 됐는지 안 됐는지 7월 25일 날 이렇게 심어놔가지고, 네, 7월 25일 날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뿌리 내렸는지 확실한 거는 모릅니다. 네, 요렇게 와인은 4만원에, 원래는 5만원인데 세일을 해서 4만원으로 해드리고요. 네, 여기 흑동백금이 이렇게 많습니다. 흑동백금. 요런 아이들 다 4만원에 드립니다. 7월 25일 날 분갈이 해놓은 요런 아이들. 색깔이 진짜 오묘하고요. 지금 얼굴은 활짝 펴지는 않았습니다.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이라서, 네, 얼굴은 활짝 펴지는 않았지만 엄청 머리두수가 많습니다. 모주 얼굴 여기 있고요. 요 아이들은 다 자구입니다. 오, 네, 자연군생으로 돼 있고, 요런 아이들 흑동백금 4만원에 드리고요. 네, 또 여기 요 아이 우리 다육맘들 다 좋아하시고 너무너무 또 인기가 많아가지고 시집을 많이 간 요 아이가 또 흑사금이죠. 네, 흑사금. 엄청 건강해 보이는 이런 흑사금이 또 이렇게 지금 뿌리를 내리고 열심히 내리고 있습니다. 네, 흑사금. 요 아이 지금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아이인데요. 오늘 가격을 이렇게 또 착하게 해주신다고 합니다. 4만원에. 네, 원래 6만원 받아야 되는 <laughs> 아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4만원에 이렇게 특가로 해드립니다. 이렇게 흑사금 한번 품어보시고요. 엄청 대품입니다. 사이즈가요, 25cm 넘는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이런 대품입니다. 네, 요 아이 4만원이고요. 네, 그 다음에 요런 아이가 또 있습니다. 요 아이가 또 소화금이라는 아이인데요. 소화금. 네, 소화금이라는, 예, 요런 아이인데요. 소화금. 예, 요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엄청 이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가운데는 노란색이고 가에만 또 초록색이고, 얼굴도 핑크색입니다. 가운데는 또 노란색이 또 핑크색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물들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목대는 이렇게 꿀목대입니다. 요런 또 소화금도 있습니다. 소화금도 오늘 4만원으로 해드린다고 합니다. 네, 원래는 5만원인데 오늘 4만원으로 해드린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소화금이 있고, 네, 여기는 또 블랙 마디바죠. 엄청 큼직한 사이즈의 블랙 마디바입니다. 이렇게 멋있는 뿌리를 갖고 있고요. 네, 까맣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지금은 물을 좀 뺐습니다. 네, 사이즈가요, 한 5cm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25cm는 나올 거, 25cm는 조금 안 돼도 20cm가 훨씬 넘을 것 같습니다. 네, 블랙 마디바는 오늘 10만원인데 오늘 8만원으로 해드립니다. 네, 10만원인데 8만원에 해드립니다. 네, 세일을 해서 그렇게 해드린다고 하니까요. 오늘 8만원에 품어보시고요. 네, 그리고 또 요 아이는 샤넬 금입니다. 샤넬금. 엄청 이쁘죠? 이 샤넬금은. 네, 잔잔한 얼굴이 이렇게 많이 꽃송이가 달렸는데요. 얼굴은 지금 완전히 펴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이라서요. 이 아이들이 얼굴이 펴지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네, 목대도 엄청 굵게 있고요. 지금 다 이렇게 뿌리를 안착이 아직 덜 된 상태니까요. 네, 얼굴을 활짝 펴지는 않았는데 이 아이들이 활짝 펴고 그러면 진짜 이쁠 것 같죠? 네, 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메두샤를 살짝 닮은 듯도 합니다. 근데 잎장이 엄청 두툼합니다. 메두샤는 잎장이 얇고 좀 흐느적거리는데 이 아이는 아주 두툼한 잎장을 하고 있습니다. 샤넬금도 오늘 4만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도 달마법사인데요. 요렇게 법사금이라고 합니다. 달마법사금. 얼굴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멋있습니다. 네, 달마법사 금도 오늘 4만원에 드립니다. 얼굴 이렇게 큰 목대도 엄청 두껍게 있고요. 이렇게 보면 네, 목대가 두껍게 있고 얼굴 두수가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네, 요 달마법사 금도 오늘 4만원에 드리고요. 여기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블랙 캐시미어 철화가 엄청, 엄청 몸값이 그 하나이죠. 네, 요렇게 생겼는데요. 쌩얼이 여기 포인트 하나 있고요. 여기 뒤에는 완전 통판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아주 잘 엮여 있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는 오늘 7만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블랙 캐시미어 철화 7만원입니다. 네, 여기 또 새로 들어온 요 아이는 네, 요 아이는 45,000원으로 해드린다고 합니다. 45,000원. 블랙, 요 아이는 핑크 드림입니다. 이름이 핑크 드림인데 이렇게 노랗게 물이 든다고 합니다. 노랗게. 가운데는 초록인데요. 가에는 노랗게 생겼습니다. 예, 이 아이도 물들면 핑크로 물들 것 같아요. 노란 부분이 핑크로 바뀔 것 같습니다. 예, 엄청 이쁜 이런 수형도 멋있는 아주 엄청 머리 두수도 많고 빵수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예. 뿌릴기도 살짝 있어요. 입장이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멋진 프리를 갖고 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핑크 드림이라고 합니다. 핑크 드림. 예, 오늘 45,000원으로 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아주 착하게 해드리는 거라고 합니다. <laughs> 네, 핑크 드림은 45,000원에 드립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